좀.
아, 이게 배는 게 없나 이것들이.
아, 어머니 왜 그러세요 또? 에이, 아빠. 아이 진짜 이거 뭐야 진짜. 아버지!
좋은 집안이다.
생신날 진짜. 내가 작은 아버지 그럴 줄 알았다니까.
근데 엄마는? 아니, 니들 왜 그래?
아, 몰라 나도.
어. 경아야, 왜 그래?
말도 마세요.
태욱 씨, 아니 이모부, 이모부도 나중에 우리 이모 냅두고 바람 피우실 거예요?
응? 나는 이 상황을 절대로 묵과할 수 없으며 절대로 간과할 수 없다. 어떻게 우리 집에서 이런 일이 발생했단 말이냐. 어떻게 한 배에서 난 형제들이, 같은 이불을 덮고 잔 부부들이 서로 치고 패고 싸우고 케이크를 던짐시렁 내가 잘했니 네가 잘했니 싸우고 멱살 잡고 이게 대체 뭔 일이단 말이냐. 눈들 똑바로 정면 안 봐? 어디서 서로 흘겨보고 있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넌 왜 우냐? 아까부터 재수없게 시리.
어머님, 재수없게라뇨. 동서가 지금 왜 우는지 모르세요?
그래, 너 말 잘했다. 넌 네가 뭔데 감히 내 작은 아들을 때려? 너도 가만 보면 싸가지 없어.
싸가... 어머님.
아, 당신 가만히 있어봐. 아, 엄마, 그게 아니잖아요. 저 승수 제가 다른 여자분을 만나가지고 이게 바람이 난 그런 관계, 예? 그래서 두 사람이 심적 고통이 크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이니까 그렇게 우는.
사내가 바람이 날 수도 있지.
아, 아, 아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게 말하면은 어떡해. 얘네들 입장이라는 것도 있는데.
입장은 무슨 입장?
아유, 어머니 그래도 그렇지.
시끄러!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래도 명색이 작은 아버지인데 애들 앞에서 작은 아버지를 그렇게 개망신을 줘?
개망신은요, 서방님이 지금 우리 집안을 개망신시키고 다니는 거예요. 아세요? 뭘 봐?
뭘 봐? 아니 근데 얘가 어디서 보자 보자 하니까 응? 어디서 내일 모레 마흔인 서방님한테 뭘 박아 뭐야 뭘 박아. 네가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내가 너 보고 싸가지 없다 그러는 거야. 알아?
어머님,
네 서방님이 누구냐? 대한민국 최고 앵커, 코리안 텔레비전의 주인공의 앵커요. 그런데 그런 서방님을 네가 애들 앞에서 때리고 망신 주고 이제는 또 시애미 앞에서 구박을 해?
저 자식 놔두고 딴 년 차고 다니는 놈들은 다 혼쭐이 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 것들은 다 쓸어다가 쓰레기통에 처박아야 돼요. 어머님도 아무리 어머님 아들이지만 역성 드실 일을 좀 드세요. 어머님도 아버님이 딴 여자랑 살림 나시면 좋으시겠어요? 그때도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아야, 나는 그런 적 없다. 평생 바람핀 적 없다, 민정애미야.
오죽 마누라가 한심하고 답답했으면 남편이 바람이 났을까. 남자는 여자하기 나름이야. 장우애미 네가 하도 곰처럼 뚱 하고 애교라고는 약에 쓸 데도 없으니까 우리 장우애비가 잠시 한눈을 팔게 된 거 아니냐. 나 같으면 창피해서 혀를 깨물고 죽었으면 죽었지 남편 바람났다는 말은 하지도 못하겠다.
어머님!
그래, 너 잘났다. 응. 우리 며느리 참 똑똑하고 잘났네. 얼마나 잘났으면 상무까지 됐을까? 하지만 이딴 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 네가 이딴 상무 되려고 우리 민정애비 뼈골을 얼마나 빼먹었는지 알아?
어머님!
네가 벌면 얼마나 벌고 일을 하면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한다고 우리 민정애비 아침마다 빵 쪼가리나 먹이고.
아니, 거기서 빵 쪼가리 얘기가 왜 나와요 또 엄마는?
가만히 있어.